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국민의 몸에 생체칩을 주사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생체칩으로 검색해 보십시오. 이 생체칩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읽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엄청난 인권 유린이 아니겠습니까? 원격으로 생체 고문도 일삼을 수, 일삼고 있습니다. 제가 그 피해자입니다. 저는 중증 시각장애인입니다. 비장애인들 몸에도 생체칩을 넣을 수 있습니다. 국민을 가리지 않고 약자 강자 가리지 않고 생체칩을 넣고 있습니다. 주사기로 간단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말라고.
국민 여러분, 생각과 마음을 읽는 건 신의 영역이 아니었습니까? 생체칩을 넣어 생각과 마음을 다 파악해냅니다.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 세 시간째 열심히 미치겠네. 많은 국민 여러분들이 충격에 휩싸이고 계십니다. 저는 세 시간째 쉬지 않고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어떤 연세 많으신 노신사분은 문재인이가 이러냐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국민의 몸에 생체칩을 주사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나서 주셔야 합니다. 저는 칩을 제거하고 평범한 삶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중증 시각장애인인 내 몸에 불법 강제주사한 생체칩을 즉각 제거하라! 강력히 촉구한다! 촉구한다! 시민 여러분, 문재인 정부가 불법 생제, 생체칩을 국민의 몸에 강제 주사하고 있습니다. 잠을 재워놓고 안정제를 놓아 잠을 재우고 몰래 생체칩을 주사하고 있습니다. 이 어찌 청렴한 개혁을 하겠다는 촛불 정부에서 있을 수 있는 충격적인 일이란 말입니까? 국민 여러분의 몸에 생체칩을 주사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생체칩의 피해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국민의 몸에 생체칩을 몰래 주사하고 있습니다.
까만 어둠 속에서도 지금 달려가고 있어.
병원에서 안정제를 넣고 잠을 재운 뒤 생체칩을 주사당했습니다.
등도 꺼져 있어.
이 칩은 정신과 약으로 녹이는 칩입니다. 가짜 정신병자 만들기 프로젝트를 국민 여러분께 고발합니다. 저는 구 개월째 이 칩으로 인해 피폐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각계각층의 호소를 부탁드립니다.